통화학에서 깜짝 MC를 맡게 된 김시가 인입니다 네, 저희가 벌써 킹하더를 시작하고 벌써 91회라는 대 장정에 공연의 끝을 드디어 오늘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제가 MC를 맡에 고향이 떨리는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시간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간결하고 정확도 있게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분들일것 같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특히 관객분들 오늘 와주시고 그리고 9 1일 내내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도 작품이 있어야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잖아요. 이 작품을 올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 주신 R&D의 오은식 대표님 하나 그리고 이제 컴퍼니 회사 분들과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희가. 당부... 자, 조금 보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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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의 사고와 사건 없이 본인들 컨디션을 최대한 관리해주면서 여러분들께 최고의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메인분들의 장면 하나하나를 훨씬 더 섬세하고 돋보이기 위해서 연출 빌등과 90일 동안 노력한 암승불 배우들입니다. 박사범 부탁드리습니다 여러분들의 소감까지 다 듣고 싶지만 은 너무 시간이 아쉬워서 제가 대표로 인사를 하도록 하고요. 먼저 앙상블들을 나이 순서와 상관없이 제 멘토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드립니다 남자 앙상블의 김영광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이민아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정성재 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김선호 입니다 남자 분글의 이동희 교육입니다. 여자 분글의홍민영 교육입니다. 남자 분글의 김정민 교육입니다. 여자 분글의 김선인 교육입니다. 남자 분글의 김성선 교육입니다. 그리고 저희 작품에 정말 빠지지 빠지면 안 되는 포지션입니다. 정말 뒤에서 부단하게 90일이라는 공연을 마음 부리면서 또는 자신이 맡아야 되는 배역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맡아주신 여자 앙상블의 스윙 조은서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 스윙의 김영기 배우입니다. 저희 앙상블들은 네. 뭐 여러분들이 저희를 한명한명다 찾아봐 주시고 또 장면에서 저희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 알아봐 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힘들어도 90일이라는 공연을 무사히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힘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저희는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스윙 배우분들은 사실 볼 일이 없었을 겁니다. 조은서 배우와 김형기 배우가 각각 여자 앙상블 4명 거를 다 외우고 남자 앙상블 6명 거를 다 외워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끝까지 잘 완수해주고 또 뒤에서는 저희에게 힘내라고 오히려 더 격려를 해주는 누구보다 아마 멘탈적으로 자신감의 싸움을 굉장히 많이 했을 조은소 배우와 연기 배우한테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부탁드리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91년 동안 가장 궁금했을 목소리일 겁니다. 레이아 배우의 소니다 <laughs> 아, 음. 안녕하세요, 레이아 역의 정다영입니다. 제 목소리를 무대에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떨리고 행복한데요. 어, 먼저 좋은 작품 킹하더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laughs> 너무 떨려서 말이 잘안 나오고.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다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재연에 다시 오르기까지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 정다영의 저 시간도 흐르면서 조금 더 성숙해진 지금에서 레이아를 다시 만나서 어, 더 표현적인 부분이나 어, 전달하고 싶은 부분에 더 표현할 수 있어서 어, 기뻤습니다. 그리고 사실 원캐스트로 안무를 하고 있어서 조금 부상 위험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요. 어, 너무 좋은 언니, 오빠들 그리고 영광이 덕분에 많이 의지하고 해서 행복하게 작품에 계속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해 없이시길바라습니다 <laughs> 영광 배우와 다영 배우가 막내라서 <laughs> 이때만의 매달 성이있기 때문에 이런 멘트를 한 겁니다. 네. 그리고 너무 떨리고 감정이 많이 일어서 팽창 <laughs> 추천하는 것 같고, 말이 잘안 나와서 또 아쉬워할 것 같은데, 살다 보면 그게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어또 멋진 킹하더 팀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바라면서, 저 스스로를 많이 발전시키고, 또 관객분들 다시 만날 수 있게 열심히, 열심히 어또 살면서. 아.. 부담스러워.. 나 살면 돼. 계서 살고있어. 계속 살고있어. <laughs> <laughs> <그냥> 살고 <있어요. 웃음> <그냥> 열심히 한다면 <laughs> <하면> 내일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킹하나 어, 팀, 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뒤에서 어, 도와주시는 분장팀 선생님들, 그리고 의상팀 선생님들, 그리고 아르리오스 선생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민들, 시민들 여러분과 그리고 새아도와 여러 메인 캐스팅들 그리고 앙상블들을 제가 과외인으로서 보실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저를 포함한 저와 레이어를 포함한 이양상블 배우분들의 더 다양한 목소리와 연기와 안무들을 저희는 앞으로 계속해서 무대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존재할 거니까요. 나중에 혹시나 다른 작품 보러 오셨을 때 이분들 중에 누군가 계시다면 좀더 반겨주시고 집중해서 봐주시면 저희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저희 양상블을 여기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이제부터는 저희 왕이신 아로안께서 네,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laughs> 아 제가 진행이네요? 아 그렇군요. 그는 그, 그런가요, 정말? 아 예. 누가 하시는 거죠? 저희 어 저는 끝까지 가격이 해주신다고. 그러면 음 저희 큰 형님이신 지혜근 선배님 배우님께서 누가요? <laughs> 아, 제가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90일에 킹하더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고요. 아, 원리인으로 살게 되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아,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아, 우리 킹아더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그녀 기네비어의 이지수 배우님께서 불러 주시겠습니다네 안녕하세요 기네비어 역으로 다시 찾아뵙게 됐었던 이지수입니다 아! <laughs> <laughs> 어, 저는 사실 뭐 그렇게 말씀씨가 좋지 않아서요 그냥 킹더로 3회시를 해볼까요? 아니 아니요 간단히 어, 킹 <laughs> 어... 아... <laughs> 아... 진안 아니... 네 아... 아니... 근데 사에 아무 힘이 없었거든요 자 할게요 킹. 아... 킴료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아... 아... 오늘 벌써 막공이 다가왔네요 우리 다 할까요? 아. 아. 더 오래 브리튼에 머물고 싶었지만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사랑 덕분에 충분히 감동 받고 제가 무대에서 내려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모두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감사드립니다감다음사제 네, 아, 분신이자 합이자명인인니다 감사합니다. 감니다 안녕하세요. 킹사도에서감슬합 역할을 맡은 이승입니다 어, 어, 힘든 시기에 이렇게 많이 자리를 차지해사합니다감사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다들 말씀하셨지만, 이 좋은 공연을 만들어준 저희 그 RD 식구들, 그리고 저희 극장에 다 계속 성장하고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모든 배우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아... 이쯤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눈물이 나오지 않고, 그러한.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 어, 서는 어, 너무나 멋있고 섹시하다는 죠 어, 연기 재능 했었더라. 고래 먼저. 대단히 정훈 님어볼까요 네. 아, 그킹하더는그전 스텝 그리고 배우 그리고 제작사, RPG스까지 그냥 그 뭐 스텝 배우 제작사 이전에 너무 좋은 분들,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공연이라 참 좋은 공연이 될 수밖에 없구나 또한번 느껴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복 받으실 거라고 감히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어, 킹하드를 사랑해주셨던 관계인 여러분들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그 멜레아강이 첫 음으로 부르는 넘버 제목이 이제 빼앗긴 나의 시간이에요. 처음부터 다 뺏기고 시작하는데, 그 킹하노를 사랑하신 여러분들은 뭐, 빼앗긴 나의 월급, 뭐, 휴가, 또 뭐, 학점, 뭐, 실적 그런 거 없이 본인의 것을 잘지키시길 제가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누이이죠. 제가 너무나 사랑하지만. 저 <laughs> 너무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편집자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모르가의최현주입니다 <laughs> 어, 개인적으로 어, 개인적으로 처음 도전하는 악역이라서 걱정도 많고 불안이 많았는데 어, 응원해 준 저의 남편 그리고 <laughs> 대표님, 연출님, 그리고 공연 와서 박수 쳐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힘을 얻어서 고민할 수 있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당당히 이들을 갓상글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원캐스트로 수고해주신 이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공연을 할수 있었고, 공연이 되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 수고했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사랑한다고, 또 많이 배웠다고 꼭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수고해 주시는 우리 음향팀, 조명팀, 또 무대팀, 또 의상 문장 여러 곳에서 수고해 주시는 모든 우리 스태프들 공연이 되어질 수 있도록 수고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 이 배우들이 무대에 서서 이 공연을 할수 있도록 이 공연이 공연 되어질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주신 여기 모이신 관객분들께. 정말 참 힘드시기에 힘들게 힘든 발걸음을 하셨는데 이자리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저희와 함께 호흡해주시고 또킹하더라는 뮤지컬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여러분들께게 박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모인 뭐 모든 배우들, 다음 스텝들다 기억해주시고요. 윤영해도주시고요 너무 좋은 배우들 모여있으니까요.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그 배우의 발자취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킹하던은 끝났지만 뭐 돌아오겠죠, 대표님? 네. <웃음> 네. <웃음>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네. 마지막으로 이 대사를 제가 꼭 하고 싶다고 아까 이 배우들에게 얘기했는데 제가 이 대사를 하고 아마 이제 저희 공연에 파이팅! 고를 외치고 저희가 정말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게 될것 같습니다. 하, 원탁의 기사들이여, 그리고 나의 백성들이여, 오늘의 맹세 잊지 말고 나와 뜻을 함께하라.